안녕하세요. 제가 지금
운빨 좋아서 켰습니다. <laughs>
지금 우리 캠프 없이 살고 하고 있거든요. 왜 배고픈 사슴 안 오지?
배고픈 사슴이 오늘은 배가 고프지 않나 봐요. 저는 배고파서 스튜를 <laughs> 우리가 배고프고 배고픈 사슴은 안 배고픕니다.
저도 배고파요. 아, 안 나오는지 한번 나가볼까요? 늑대 하나 죽이게?
네, 설밍아, 너 근데 지금 자세 너무 웃겨.
<laughs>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laughs> 잠깐만, 내 자세는?
잠깐만, 한번 내려가 볼까요?
꽃?
아,
무슨 자세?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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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엘롤렐로. 저선 순조롭게 가고 있어요. 스튜도 꽤 많고.
아니, 얘, 얘들아, 이게 토끼발 장사 아니야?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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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아, 얘들아래. 이게 토끼발 장사하나 봐요.
얘. <laughs> 토끼발 장사하는 데가 여기 있습니다. 여기다가 토끼발을 모아주세요.
신발 같다고! 신발 같다고, 신발.
아, 시, 뭐가 십조 같아요?
야, 잠깐만. 어떡해?
야.
어?
야?
이대로 죽을 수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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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일단 한 마음씩 줄게. 내려가자.
우선, 나, 나, 나 피가 좀 없는데?
야, 나는?
넌 너무 많잖아. 나 피 좀 달았어, 근데.
어, 신발 넣을 뻔?
어, 야, 호박 나왔다.
신발 여기다가 놔야겠다. 헉, 대박. 야, 우리 운빨. 야, 야, 근데 나 진짜 뭐니?
설레네.
설레.
호박.
근데 우리 운빨이 좀 좋은데.
아, 진짜 먹었어.
호박을?
놔두다가 먹었어.
야, 나
떡린이는, 떡린이가 좋담.
야, 야, 들어와, 들어와. 야, 들어와.
알겠수다고. 우와!
오, 바로 떨어진다.
따라라라라.
따, 따, 좋겠다. 우리 여기서 이렇게.
죽으세요?
어. 던졌어. 근데 완벽히 던졌어. 아, 이거 써야 되나? 아, 어떡해.
야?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나 돈도 없다고,
너, 너 돈 많잖아. 사천.
아, 쓸까?
너 돈 많잖아. 딱 한 번만 써, 딱 한 번만.
팔십 로벅스인데.
사십?
팔십. 아, 좀 고민되는데.
그냥 눈 안, 안 보고 해. 그냥 안 보고 클릭해. 안 보고 클릭해. 그러면은 로벅스 안 쓴 걸로 알 수 있잖아.
아, 너가 클릭해줘.
안 보고. 내가 클릭해? 아! 네, 내가 눈을 감아줄게. 야! 야, 근데 궁금한 거 있는데
뭐?
왜 우리 이러고 있는 거야 지금? 우리 원래 캐릭터 꾸밀 때는 그냥 아무거나 사는데 왜 우리 이럴 때만 이런 거 아깝게 하냐? 나 안 보여줄게. 너 그냥 클릭해.
너 우리 만약 봐서 죽으면?
아, 괜찮아. 안 죽을 거야. 아니, 너가 클릭해. 여기야? 아니, 아래. 안 돼! 빨리 한 번만.
어떡하지?
눌러.
어디 있어?
나 여기 있어.
와차 린간가 린간가. 아, 빨리 낚시하고 싶어!
왜 이래, 진짜.
뭐? 있잖아.
야, 이거 얼굴 있는, 얼굴 있는 쪽 걸리지.
요. 설린이라고 불러. 라. 어떡해! 어떡하면 좋아! 아니, 로벅스 이렇게 썼는데.
아, 와, 너 잘한다. 그거 백덤, 백덤블링. 와. 이거 그냥 그냥 다 먹어야겠다. 다 먹어야지. 나도 먹을래. 나도 숙취 먹을래.
꿀까 꿀까 꿀.
와다다다다다다다다다 다다다다다다. 야, 너.
진짜로?
아.
맛있겠다. 팔창 팔창 팔창.